오래 기억될 최고의 플레이는 최상의 코스에서 완성됩니다. DB그룹 제삼십오 회 한국여자오픈을 잊지 못할 명승부로 조각하기 위해 레인보우 힐스 컨트리 클럽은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연적인 특색과 지형적 특성을 최대한 살려 가장 자연스러우면서도 가장 훌륭한 장점을 지닌 코스. 레인보우 힐스 컨트리 클럽은 충북 진천과 음성에 걸친 수레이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삼월 개장 이래 각종 골프 미디어로부터 수차례 베스트 코스 중 하나로 인정받아온 이곳은 총 이십칠 홀로 South, East, West 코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우스 코스와 이스트 코스가 이번 DB그룹 제삼십오 회 한국여자오픈의 무대가 됩니다. 페어웨이와 티, 그린 칼라는 켄터키 bluegrass, 그린은 bentgrass, 러프는 켄터키 bluegrass와 fescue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최고의 기량을 가진 선수들에게조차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은 레인보우 힐스 컨트리 클럽의 코스는 미국 정통 골프코스 설계 전문가 로버트 트렌 존스 주니어가 설계했습니다. 전 세계 이백 개 이상의 코스를 설계한 모든 코스 설계의 거장 알티제이 주니어는 특별히 레인보우 힐스 컨트리 클럽에 대해 헌정시까지 남기며 애정을 표현했는데요. 코스 설계의 명가의 후손이자 시인인 알티제이 주니어가 필생의 역작에 바치는 헌사였습니다. 대한민국 여자 프로 골퍼라면 누구나 꿈꾸는 최고의 영예, 한국 여자 오픈의 개최가 결정된 이후 레인보우 힐스 컨트리 클럽은 꼼꼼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대회 코스 평균 landing zone의 페어웨이 폭은 이십이에서 이십칠 야드, 그린 주변을 포함한 러프의 길이는 A러프 삼십 밀리미터, B러프 육십오 밀리미터입니다. 대회 기간 중 그린 스피드는 대회 일 라운드 기준 삼 점 사 미터인데요. 이번 대회를 위해 특히 더 좁혀놓은 페어웨이로 인해 더욱 변별력 높은 코스가 완성됐습니다. 대회 전 발표된 공식 코스 rating은 칠십구 점 구. 어떤 코스에서도 이븐파를 할 수 있는 플레이어도 이번 대회 코스에선 평균 칠 점 구 타를 더 칠 수밖에 없을 만큼 고난도의 코스라는 의미입니다.
제삼십오 회 한국여자오픈에 걸맞는 최고의 기량을 끌어내기 위해 공동 주최사 디비그룹은 레인보우 힐스 컨트리 클럽의 상상을 뛰어넘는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대회 코스에 포함되지 않은 웨스트 코스 한 홀을 과감하게 개조해 선수들을 위한 드라이빙 레인지와 숏 게임 연습장, 퍼팅 연습장으로 만든 겁니다. 선수들로부터 최고의 플레이를 끌어내고자 하는 공동 주최사 디비그룹의 유례없는 과감한 지원이었습니다. 플레이어의 능력에 따른 선택과 도전을 요구하고 위험을 감수한 이에게는 정당한 보상이 따르는 곳. 가차없는 응징과 뜨거운 희열이 교차하는 매력적인 무대. 레인보우 힐스 컨트리 클럽은 DB그룹 제삼십오 회 한국여자오픈을 잊지 못할 대회로 만들어줄 겁니다.